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지 뭐야. 벌써 이제 9월도 이제 벌써 보름이나 지났고 이제 보름만 더 지나면은 벌써 추석인 거 알지? 가지고 오늘은 날씨도 시원해서 자켓도 안 입고 그냥 반팔로 탔는데 다들 보호장구 잘 차고 타도록 해. 나는 가끔씩 출퇴근할 때만 이러고 평소에는 자켓 다 입으니까. 어때? 내 퇴근길인데 되게 하늘 이쁘지 않아? 이 하늘이 요즘에 너무 이뻤는데 내 액션캠 갖고 있는 걸 안 담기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 시야도 보고 이렇게 내 뒤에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이쁜데 이 뒤에를 다 찍히지 못하니까 되게 아쉬웠거든. 근데 이번에 인스타360에서 나온 X3를 이제 쓰게 되면서 내 시야도 볼 수 있고 내 뒤로 지는 노을도 이렇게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. 그래서 이거를 찍고 싶어서 이제 인스타360을 샀어. 원래 처음에는 차에서 쓰려고 샀는데 일단 아직 테스트긴 한데 아마 바이크에서 좀 많이 쓸 것 같아. 이렇게 바이크에서 일단 활용도가 좋더라고. 아니 다들 바이크 유튜버들이 왜 자꾸 360도 카메라를 쓰나 나도 그 생각을 했는데 써보니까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360 X3를 써야 되는 것 같아. 다른 거 뭐지? 그거 있는 거 고3는 바이크 탈 때는 좀 안 맞는 것 같고 그냥 이거 인스타360 X3 하나 사가지고 앞뒤 그냥 360도 다 찍으면은 그냥 이게 최고인 것 같아. 근데 이게 가격이 65만원인데 야, 샀는데 구성품이 아무것도 없더라. 그냥 파우치 하나 들어있나? 그러고 말고 나머지는 다 사야 돼. 나머지 다 사야 되는데 그래도 이 편집 이런 거는 다 영상 어플 제공해주는 걸로 하는 건데 기본적인 거는 다 돼서 좋더라고. 더빙은 안 돼가지고 지금 프리미어 러쉬로 넘어와서 하고 있고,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패닝 샷처럼 이렇게 잡아가지고 찍어주는 것도 이런 것도 되고 360도로 이렇게 꺾어주고 하는 것도 한 하루, 아니 한 시간도 안 돼서 연습하니까 쉽더라고. 하여튼 지금 나는 슈퍼커브로 타고 윈드스크린에다가 다 이제 흡착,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붙이는 거, 3M으로 붙이는 거, 그걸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, 전에 있던 마운트를 써가지고 그런지 흔들림이 좀 많고, 이게 자꾸 뭐라 해야 되지? 카메라가 쓰러져. 근데 그래서 집에 와서 비교를 해보니까 정품 모터사이클 마운트는 짱짱하더라고. 그래서 다들 정품을 쓰나봐. 나도 그래가지고 다음에 지금 이렇게 손으로 만진 게 카메라 자꾸 쓰러져서야. 근데 다음번에는 그냥 이거 뜯어내고 다시 정품 마운트로 달아놔야겠어. 지금 차에 있는데 귀찮아서 그냥 말았거든. 근데 정품 마운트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아까 조여보니까 짱짱하더라고. 모터사이클 번들이랑 U자형 번들이 있는데 둘 다 가격은 5만원대야. 근데 그냥 U자형 말고 그냥 번들로 사. 그게 구매 평도 많고 집게 형식으로 돼 있는 건데 그게 끼고 빼기도 편하고 다른 마운트들도 많이 달려 있어서 들어있어서 활용도가 훨씬 좋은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나도 그걸 이제 후기가 많아서 그걸로 샀는데 너무 좋아. 만족스럽고 여기저기에다가 설치할 수도 있고. 나는 지금 두카티랑 슈퍼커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두 대다가 이제 옮겨 달아야 되니까 이제 그걸로 샀는데 거기에 있는 여러 마운트들이 있으니까 그걸 활용해서 하면 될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나는 카메라 60 할인받아서 62만원, 바이크 번들이 5만원 정도, 그리고 1년 이내에 파손되면은 무상으로 교체해주는 거 6만원짜리 서비스, 그리고 셀피 스틱 35,000원짜리 114cm짜리잖아. 그거 해가지고 총 78만원인가 들었거든? 78만원, 80만원 정도가 들었는데, SD카드는 있었고. 근데 후회는 안 해. 너무 좋은 것 같아. 80만원 값어치 충분히 하고, 자동차나 다른 유튜버 말고 그냥 개인 용도로나 뭐 기타 등등 해서 바이크로 유튜브 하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 같아. 바이크로 촬영할 사람들한테 너무 필요하고, 이거 한 대면 그냥 끝나니까 괜히 뭐 싸구려 액션캠 두세 개 살 바에, 고프로 두세 개 살 바에 그냥 이거 한 대로 끝내는 걸 추천해. 뭐 고3나 이런 것도 필요 없고 그냥 X3가 바이크에서는 그냥 최강인 것 같아. 이거랑 다른 360도 카메라들 있잖아. 그런 거 사면 될 것 같아. 많이 쓰는 이유가 있더라고. 그리고 스틱을 길게 빼서 쓸 사람들은 보통 이중으로 거치하는 이제 서브 거치대나 세이프티 그 뭐냐 끈 같은 와이어 같은 거 해서 다는 게 좀 좋더라고. 그렇게 해서들 많이 쓰니까 다들 그렇게 해서 카메라 파손 없이 잘 쓰도록 하고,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